안녕하세요. 색종이 두 장으로 쉽고 예쁜 꽃무늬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방석 접기 할게요. 색종이의 네 모서리가 모두 가운데 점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. 접혀진 색종이의 모서리를 다시 바깥쪽으로 접을게요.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네 군데 모두 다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겉테두리 완성입니다. 또 다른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이번엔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추어 대문 접기 할게요. 아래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내립니다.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. 이번엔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대문 접기 할게요. 오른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방석 접기 할게요. 색종이의 네 모서리 모두 가운데 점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.
뒤집어 주세요. 가운데 쪽에 이곳과 또 반대쪽 여기, 요 여기, 여기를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 색종이 선을 잡고 가운데 점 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네 군데 모두 가운데로 모아주세요. 위쪽에 솟아오른 이 색종이를 가운데 세운 후 그대로 꾹 누르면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접히게 됩니다. 다시 한번 가장자리 반듯하게 꾹꾹 눌러줄게요. 이 접힌 색종이 아래쪽으로 내리고 모서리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은 후 원래대로 보내줍니다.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도 이렇게 해서 모서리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고 원래대로 보내줄게요. 나머지 세 군데 모두 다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모서리를 이렇게 뒤쪽으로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는 거예요. 또 한 칸 옆으로 돌려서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 위로 들어서 모서리 접어주고 또 위에 있는 색종이도 뒤쪽으로 이렇게 모서리를 접어줍니다. 이 가운데 부분은 앞에 있는 색종이만 살짝 조금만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. 네 군데 모두 다 같은 방법으로 같은 크기만큼 접어줍니다. 완성이에요. 미리 만들어 두었던 첫 번째 회색 겉테두리를 이렇게 꽃잎 뒤쪽 사이로 껴 넣어줍니다. 짠! 완성이에요. 여러 색으로 만들어 보세요.